오늘은 일정한 압력일 때 온도 변화에 따른 물의 끓임 현상과 일정한 온도일 때 압력 변화에 따른 물의 끓임 현상을 알아보는 실험을 해보겠습니다. 이번 실험에서는 가열장치와 뜨거운 용기를 다루므로 면장갑과 보안경, 실험복을 반드시 착용해야 합니다. 먼저 둥근 바닥 플라스크 속에 물을 절반 정도 넣은 다음 클램프와 스탠드를 이용하여 플라스크를 고정시킵니다. 그리고 고무마개로 둥근 바닥 플라스크의 입구를 살짝 막습니다. 알코올 램프를 켜 물이 충분히 끓도록 가열합니다. 그리고 잠시 후 이렇게 물이 끓는 것을 볼 수 있죠. 일정한 압력에서 열원이 가해지면 액체의 증기 압력과 대기압이 같아져서 물이 끓게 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알코올 램프를 끄면 더 이상 물이 끓지 않죠. 이것은 일정한 압력에서 더 이상 열원이 가해지지 않으면 액체의 증기 압력이 대기압보다 작아 더 끓지 못하게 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번에는 다른 방법으로 물을 끓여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고무마개로 둥근 바닥 플라스크의 입구를 단단하게 막은 다음 조심스럽게 뒤집어 세웁니다. 그리고는 미리 얼려둔 얼음을 비닐팩에 담아 둥근 바닥 플라스크에 얹어줍니다.
플라스크 내의 물이 어떤가요? 다시 물이 끓고 있습니다. 더 이상 열원을 가하지 않았음에도 물이 끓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플라스크 바깥면에 찬 얼음을 얹어주면 플라스크 속 수증기가 응축하게 돼 내부의 압력이 작아집니다. 따라서 작아진 압력과 물의 증기압이 같아지게 돼 물이 다시 끓는 것입니다. 이번에는 얼음을 사용하지 않고 진공 펌프를 이용해서 물을 끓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알코올 램프를 이용해 일정량의 물을 끓입니다. 그 후 가열 장치를 끄고 비커를 진공 실험 장치에 넣습니다. 이때 펌프를 움직여 용기 속 압력을 작게 했을 때 어떤 변화가 나타나는지 관찰합니다. 어떤가요? 물이 다시 끓고 있죠? 얼음이 담긴 비닐팩을 올려 외부 압력을 작게 한 것과 마찬가지로 진공 실험 장치로 용기 내 압력을 작게 하면 비커 속 물의 증기압과 외부 압력이 같아져서 물이 다시 끓게 되는 것입니다. 물을 끓여야 하는 상황, 즉 액체 상태의 물을 기체 상태로 변화시키는 데에는 두 가지 방법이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먼저 일정한 압력에서는 온도를 높여 물의 증기압과 외부 압력을 같게 하여 물을 끓일 수 있겠죠. 또한 더 이상 열원이 가해지지 않았을 때에도 물을 끓일 수 있었는데요. 외부 압력을 낮춰 액체의 증기 압력이 같아지게 하면 물이 다시 끓게 됨을 확인할 수 있는 실험이었습니다.